<laughs> 그래, 저것도 헷갈릴 법하다. 넣는다! 넣는다! 이 선수 넣는다!
넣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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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자.
넣는다! 오.
기루야, 가자.
반대, 반대 전환.
서준이 주고.
어, 서준 주라 그래.
서준이 주고. 그렇지.
어, 아, 어, 어, 살려줘!
아, 짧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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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준아!
아, 아, 살렸는데, 살렸는데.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건이! 어, 어, 아니, 넘기지 말.
지안아, 받아. 빨리, 빨리 한다. 절로 가야지. 어.
안 돼, 안 돼.
응, 어.
유성아, 기루랑 서준이랑 반대로 가서.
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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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루.
비었다, 옳지. 그 다음에 지안이 쪽으로. 지안이 비었다.
지안이 주라.
지안이.
아, 지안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지안아, 더 빠져, 더 빠져, 지안아, 너. 엄마 자.
한 다음에 좀. 어, 은서 거기 놔두면 안 돼.
어디 줄래? 옳지, 옳지.
어, 길어. 아, 어, 어, 아무도 없다.
기루야, 쳐라. 어!
지안아, 멀리 가지 말고 이거 내보마. 어? 멀리 가지 말고 내보마.
안 된다, 안 된다.
옳지!
와, 누군데?
박서준, 박서준.
박서준이가. 와, 와, 멋지게 너무 잘 쳤다.
잘했다. 판단 좋아. 가자. 지안아 들어가. 지안아 들어가.
어,
지안아 들어가.
어, 응. 막 사람 이랬어. 어, 오, 어, 빼, 어, 주라, 주라, 지안, 주라, 주라, 지안이 주라. 아,
규리야, 다시 가자.
그래, 다시 가자. 어, 됐다. 자, 아, 아, 어, 오, 우와, 오.
달려라. 안에 하나 들어가줘.
가자.
아, 기루야 달려.
아, 길어, 길어.
지안아, 들어가.
아, 어. 건이, 건이야, 아니.
신발, 신발, 신발.
<laughs>
엄마 신발 좀 딱 묶어주세요.
기다리면 안 되나?
기다리고 있을 것 같다.
서준아 진짜 일단 들어와. 옳지, 지안아.
지안아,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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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거 그냥 너, 걸려 넘어졌다. 태클 한 것도 아니다. 태클 한 것도 아닌데, 어머, 어떡해. 괜찮나? <laughs> 어, 지안이 아프다. 어떡해. 손가락 아프다. 야, 그래도 바로 저 뛰는 거 봐라. 아이고. 어, 아무도 없다. 아, 아, 어.
우리 거, 우리 거.
아니다, 공에 맞.
어, 공에 맞았다. 아무것도 안 했다.
우리 거. 우리 거 아이가. 쟤만큼 나온 거 아이가.
맞고 나갔는데.
괜찮아. 아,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은 주더라.
사이드 좀 나와.
어, 약간, 어, 태클이나 이런 게 있으면. 태클 아니었는데, 근데 보니까.
공에 맞고 나온
응, 맞아. 지 혼자 자빠진 건데. 오, 오, 오.
우리 거, 우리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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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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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가자, 가자.
어이구,
아, 왜? 어, 얼굴 맞았나 보다.
어, 지안이 맞았어?
어, 지안이 맞았나?
아, 서준이가 차다가 맞았나.
안 되나? 할만한데.
응, 응, 가면 올라가, 올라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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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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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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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 아, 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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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로 올라가, 뒤로 올라. 아, 아, 어, 나, 아, 아, 아,
아, 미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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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나 자도 억수로 빠르네. 와, 우와.
저 방향 전환하는 거 봐라. 깜짝이다. 근데 권위가 요새 갑자기 많이 올라오네.
어, 권이가 근데 지금 어제, 어제부터 올라왔던데.
아니, 권위가, 아니, 지난주도 그랬어.
아, 그래?
어, 내가 보니까 권위가 확 올라오는데? 윙이 맞아, 계속. 어, 엄청 날렵한 게 방향 전환을 확
음.
응, 응, 응.
하더라고.
달리는 게 윙이 맞아.
어.
무슨 일이 있었나?
쟤네 왜 들어갔는데, 뒤에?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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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뭐, 뭐. 못 봤어.
뭐야?
코너킥이었나?
어, 어.
코너킥? 갑자기 왜 이래 됐노?
그러게.
어, 아, 잘했다,
맞지? 마음이 맞지? 어, 이게, 어, 골에 들어가면 골키퍼.
예. 골키퍼 엄마 여기 다 있네. 아, 언니도 또 그, 언니 그 마음.
<laughs> 또 오래 하셔가지고. <laughs> 경력자.
손가락이 다쳐도 끝까지. 괜찮다. 우리 애들 골 넣어. 형아 될 거야.
어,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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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기루야, 기루, 어, 와, 가자! 아! 아이씨, 또 목소리 너무 질러.
패스 뭐야?
아, 방금 너무 잘했는데.
아, 패스 뭐야?
세워놓고 뛰어야 돼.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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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유성아,
유성아, 유성아, 그래, 가, 가, 가자.
바로 중거리 샷 하더라. 그래, 거기서 놔라.
어, 유성이 거다. 유성이. 가자, 안 나왔다. 어, 어, 서준아 때리라. 그래서 때리라. 그래서 때리라. 그래서 때리라.
그렇지!
아,
아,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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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 더 짧, 짧게 해야겠다.
기우가 왼쪽까지? 왜 안 가는데, 왜 안 가는데, 왜 안 가는데.
화나셨어.
오늘 처음으로 아쉽다, 감독님. 이때까지 아무 말 안 하더라.
지안아 가자. 그렇지.
어, 나왔다. 우리 거, 우리 거.
서준아 빨리. 지안이한테. 아, 지안. 그렇지.
우리 거? 오, 오. 어, 아무도 없다. 어, 자, 어. 유성이 거. 어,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유성, 유성.
걷어내.
어, 어, 어.
또 골대에서 당황한다, 이제 또. <laughs> 뭐, 뭐.
어, 가자, 가자. 어, 어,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갔다.
지안이 열렸다. 지안 있다.
갔다. 아, 갔다. 뺏기지 말고, 뺏기지 말고. 와, 뺏기지 말고, 뺏기지 말고.
옳지. 지안아, 지안아 나타나자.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밀었다, 방금. 아씨, 저렇게 미는 건 좀, 씨. 아, 안 된다.
잡아!
어! 어, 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아, 잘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야다. 내가 맨날 뭐 얘기하는 게, 야, 대각선을 지켜라.
아, 그래. 저거 너무 힘들다.
항상 대각선 지키라.
그래.
골대가 너무.
아, 맞네. 현직도 있네.
<laughs> 골대. 골키퍼.
어.
괜찮다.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서준이 하자!
서준이 가자.
슛!
자! 어, 어, 가자! 와! 우, 아까워. 아, 아, 너무 진짜 못 넣는 줄 알았어.
맞아. 맞았지, 수비수.
응, 응.
몇 분 지났어?
지금.
처음부터
응, 처음부터. 응. 구 분. 응.
조금 따라갈 수 있겠다.
응, 더, 더, 그래. 더 맞아. 어, 어, 우리끼리 넘어졌다.
기루야, 바로 가자.
넣는다. 우리 서준이 넣는다. 어? 아, 한 번 터치해서. 두 번 밀어넣고 하려니까.
바로 쳐야 되나 보네.
그런가 보네. 넣는다! 아, 아까워. 저기 다 왔다.
근데 사실 이것도
어, 방금 손흥민 같았다.
와.
진짜 잘 쳤다.
지안아, 가. 그렇지.
어.
발 뻗지 마.
아, 이서 너무 쉽게. 어, 어, 서준다.
바로 바로 쏴라.
쏴! 어, 어, 빨리, 빨리 뭐하노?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심판이 뒤로
그래. 어, 어, 어.
기루, 기루.
아, 응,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응.
뒤로 주라, 뒤로 주라. 그렇지, 뒤로 줘야 돼.
가자, 가자! 기로. 유성이 거야, 유성이 거야.
침착, 침착.
그래, 유성이 거.
유성아, 침착. 유성아, 침착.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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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와! 와! 아.
빠르다, 애들이.
와, 지한이. 어, 딱 몸 팍 앞에 가버리네.
응, 응, 응,
지한이 뭐 발을, 다리를 안 뻗는다.
응. 빨리 빨리 안 뻗.
지 몸으로 움직이네.
경미가.
바짝 가.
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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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응. 옳지.
어, 안 나갔다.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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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건이 뭐하노? 더 안, 안, 안 붙고.
앞으로 들어가고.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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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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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우리 거 아니다.
아.
저쪽 거다. 음, 좀 이겨보자.
건이야.
아니, 오, 괜찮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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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로, 바로 회복했다. 와.
진짜 좋은 거다. 장난 아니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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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길라, 뺏길라.
아, 선 진짜 미치겠다.
이야, 이 선수 날제. 아, 아니, 어, 어. <laughs> 유성이 거다. 유성이 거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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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노, 뭐하노, 뭐하노.
오, 안 된다.
우리 거.
나갔나? 끝났나?
아, 끝났다.
끝났나? 이 대 일이가.
어.